하나 600리터 약차 및 운반차 겸용 구매문의 0104511xxxx 판매물품 하나 600리터 약차 및 운반차 겸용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경북 구미. 판매자 하재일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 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이륜조향, 사륜조향 잘 되며 덤프 및 리프트 정상 작동. 아반떼 엔진으로 엔진 상태 최상급. 판매가격 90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 4511-5252. 하나 600리터 약차 및 운반차 겸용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